탄핵 심판 재판에 무응답으로 일관했던 윤석열 대통령이 조금 전 저희가 방송 직전에 아침에 변호인 선임계를 내고 출석하겠다, 헌법재판소에 출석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오후 2시에 헌재가 예정대로 첫 변론 준비 기일을 열기로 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여기에 이제 갑자기 오늘 아침에 그동안 입장이 없었다가 이렇게 급하게 출석을 결정한 이유가 궁금해지는데요. 김광삼 변호사님은 어떤 전략이라고 보십니까?
아마 오늘 출석 안 할 것이라는 것이 뭐 대부분 사람들이 예측했던 거 아닙니까?
네.
네.
근데 갑자기 출석한다고 했어요. 근데 아마 오늘 출석해도 변론 준비 기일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안 될 겁니다.
아, 짧게 끝날 것이다.
그렇죠. 변론 준비 기일에 이제 이런 위험성이 있어요. 이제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변론 준비 기일에 당사자나 대리인 출석하지 않으면 변론 준비 기일 자체를 종결해버리고 본안 심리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네. 네.
그건 사실 윤 대통령이 바라는 게 아니죠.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탄핵의 어떤 소추에 정당하지 않다는 걸 다투자는 입장 아닙니까? 그래서 아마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만약 오늘 변론 준비기일이 안 나갔으면 다시 한번 변론 준비기일이 열릴지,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또 종결될 수 있을지,
네.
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뭐 고민을 많이 했을 거고, 그러면 변론 준비를 한 번 더 가는 게 낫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변론 준비기일에 참석을 하되 아마 본인이 할 수 있는 이야기지 어떤 뭐 준비 뭐 서면을 내 가지고 뭔가 정당성을 뭐 다투고 그런 건 내지 않을 거라고 봐요.
네.
그리고 다음 기일에 증거 목록이랄지 탄핵 심판 청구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하겠다, 이런 취지로 갈 가능성이 크다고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다음 변론 준비기일이 만약에 잡는다고 하면 이제 빨리 잡힐지 아마 시간도 좀 더 달라고 할 거예요.
네.
왜냐하면 변호사 선임도 늦어졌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려면 우리가 좀 많은 준비를 해야 하니까 준비기일을 좀 충분히 잡아달라고 할 가능성이 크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 아침에 그 언론을 통해서 석동현 변호사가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사 선임했다 입장을 밝히면서요.
네.
배보윤 변호사와 윤갑근 전 고검장을 임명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난 이후에 이 헌재 심판과 공수처 수사 두 가지에 대해서 모두 이제 알려주겠다.
그러니까요.
진행되는 상황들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공보 역할을 하겠다.
아하.
이런 소식도 같이 전했거든요.
자, 헌재는 가기로 했고 이제 공수처는 어떻게 됩니까?
네. 공수처가 지금 29일 오전 10시에 지금 출석을 해달라고 한 상태잖아요. 조 변호사님, 이렇게 되면 29일 10시 소환 통보에도 응하게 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을까요?
뭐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봅니다.
거의 없다.
거의 없습니까?
예.
예.
조금 전에 우리 김광삼 변호사님 말씀대로 탄핵 오늘 준비기일에도 가서 형식적으로 시간 지연을 위한 목적으로 쓰고 다시 기일 지정해달라고 요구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오늘 출석을 밝힌 이유도 이미 어느 정도 다 계산된 행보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본질은 탄핵 절차든 수사 절차든 무조건 지연의 일차적인 목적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네.
어제 이제 6인 체제로 이 헌법재판소가 간다는 게 확정됐다고 본인들은 판단할 겁니다.
그러면 1차적 목표가 뭐겠습니까? 4월 18일까지 버텨서 4인 체제로 만드는 걸 겁니다.
네.
그러면 이 비정상적인 상황이 계속 갈 거고 탄핵 심판 절차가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없습니다. 6인 체제에서 심리를 최대한 끌고 간다는 게 1차적 목표일 거고, 그래서 오늘 기일도 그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고 당연히 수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지금 특히 내란죄 성립과 관련해서는 강하게 다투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 오늘 이제 특히 뭐 형사 변호인 선임까지는 또 정확히 얘기한 것도 아니어서 그냥 석동현 변호사가 이후 절차를 잘 브리핑하겠다는 것만 발표를 했지 수사에 대응한 변호인단 선임이라든가 대응 전략, 수사에 대한 일정에 대해서 아무 얘기도 아직 안 한
네,
네.
상태입니다.
공보만 할 거다, 공보를 앞으로 할 거다 이렇게만 얘기했죠.
그렇습니다. 그럼 29일 출석을 일단 안 하겠다는 입장과 동일시해도 맞겠죠.
예. 아, 네.
그러면 계속 이제 역시 수사도 시간을 버틸 겁니다. 근데 먼저 해놓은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탄핵 절차를 먼저 가는 게 맞다.
네네.
지금 6인 체제로 시간을 끌면서 수사도 계속 지연시키고 계속 4월 18일까지 가는 전략을 그런 식으로 쓸 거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수사 상황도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12월 3일만 볼 것이 아니라 더불어민주당이 탄핵을 남발했던 것 그리고 예산을 삭감했던 것 좀 더 범위를 넓게 해서 봐야 된다라고 하면서 내란 혐의에 대해서 극구 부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앞으로 수사 상황 좀 지켜보겠습니다.